여자에게서 태어난 사람 중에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사람은 없었다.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가장 작은 사람이라도 그보다는 위대하기에 혼신의 힘을 다하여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고 옷 입는 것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서 주님의 말씀을 통해 서로 화목하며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고 의와 평강과 희락에 집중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감으로써 그의 뜻을 겸손히 섬기는 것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인정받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여자가 많은 양의 밀가루를 가져다가 섞어 넣고 시간을 두고 기다리면 전부 부풀게 하는 누룩과 같습니다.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면 삶이 생산적으로 변화하여 우석의 미래가 성공하고 번영하여 번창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밭에 씨를 뿌리는 농부와 같습니다. 하루하루 지나는 동안 농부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뿌려진 씨는 싹이 나고 자라서 열매를 맺게 되는데, 처음에는 싹이 나고 다음에는 이삭이 나와 마침내 여문 알곡이 맺힙니다. 곡식이 다 익어 추수 때가 되면 농부는 낫으로 그것을 거둬들입니다. 주님은 우석의 용사들이 풍성한 열매를 맺는 씨앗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겨자씨 한 알과 같습니다. 그것이 땅에 심길 때는 모든 씨앗 중에서 가장 작은 것이지만 심긴 후에는 어떤 채소보다 더 크게 자라서 큰 가지를 내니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입니다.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주께서 주신 모든 능력을 온전히 사용하여 위대하게 성장하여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인생을 즐길 수 있는 돈을 소유하고 현재 삶에 만족하고 있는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로 지나가는 것이 더 쉽습니다. 그 사람의 인간적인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지만 주님의 말씀과 그의 성령이 우석을 하나님의 나라에 연결시킬 때 모든 것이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회개합니다. 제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온전히 바꾸겠습니다. 모든 악한 습관과 성품을 제거하고 잘못된 사고방식을 개혁하겠습니다. 과거의 죄를 깊이 뉘우치고 진심으로 회개합니다. 이제부터 진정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겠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뜻을 간절히 소원하고 간구하며 그의 말씀과 약속을 굳게 믿고 신뢰하겠습니다. 주님의 약속이 반드시 성취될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가 우석에 임할 것을 믿습니다.